오늘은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시대적인 통찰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1월 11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더 큰 영광의 날들. 야고보서 5장 7절 8절입니다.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주 예수님은 아버지를 농부라고 부르셨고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는 그분이 기다리시는 귀한 열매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야고보 사도는 농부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받을 때까지 오래 참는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오순절에 이스라엘에 대한 늦은 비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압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며 이를 확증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사도행전 2장 16, 17절. 이는 말세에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된 부어짐의 시작이었습니다. 호세아 6장 3절은 이 약속에 대한 더 많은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호세아에서 말하는 이 비는 이스라엘과 교회를 모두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에게 늦은 비는 오순절에 내렸고 이는 초대교회에 성령이 부어짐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오순절에 부어진 성령은 교회 안에서 늦은 비가 아닌 이른 비였습니다. 이른 비는 씨 뿌리는 비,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진 후에 나서 싹이 나고 자라게 하는 비입니다. 사도행전 2장은 성령의 강림으로 교회의 시작을 알렸고 교회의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학개 선지자도 다가올 더 큰 영광에 대해 말했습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학개서 2장 9절. 이는 초림의 영광이 대단했지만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늦은 비는 우리가 처음에 보았던 것을 훨씬 초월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더 큰 영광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더 많이 나타낼 것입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이스라엘에 대한 마지막 때에 살았지만 우리는 교회에 대한 마지막 때에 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위한 늦은 비는 교회를 위한 이른 비이며 우리는 그 늦은 비에 충만한 때에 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시대와 교회를 향한 놀라운 통찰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혼란의 때, 모든 것이 흔들리는 때로 알고 있고 어둠이 창궐하며 동시에 인간의 지식과 기술로 말미암아 누리는 발달된 문명 속에서 교만하며 동시에 공허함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눈에 보이는 상황일 뿐이고 영적인 눈으로 그리고 말씀의 눈으로 이 시대를 볼 때 이 시대는 더 큰 영광의 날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있고 권세 있는 말씀들이 더욱더 계시되어지며 성령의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말씀의 사역자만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을 통해서 그들의 삶의 현장에 강력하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병든 자를 치유하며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일으키며 창조적인 기적을 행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시라는 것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말씀만이 참된 진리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표적과 기사가 충만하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가정에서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나타내며 복음을 담대히 선포하고 어둠을 몰아내며 한 도시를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위해서 더 좋은 포도주와도 같은 그리스도인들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특별히 마지막 주자로서 부르심받았고 선택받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담대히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나타내며 살아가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와 자유를 선포하고 기적과 능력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걷고 있으며 이 세상에 참된 빛과 소금이라는 것이 강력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결코 감추어지지 아니하고 온 세상에 밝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 시대를 어둡고 암울하게만 보지 마십시오. 더 놀라운 영광의 시간이며 더 놀라운 빛을 발하는 때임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나의 삶의 현장에서 확신과 담대함으로 살아갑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하나님의 귀한 열매의 일부라는 것을 알게 되어 기쁩니다. 나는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자랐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교회에 나타나는 더 큰 영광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능력과 충만함 가운데 행하며 의의 열매와 일로 내 세상에 영향력을 끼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하나님의 귀한 열매의 일부라는 것을 알게 되어 기쁩니다. 나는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자랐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교회에 나타나는 더 큰 영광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능력과 충만함 가운데 행하며 의의 열매와 일로 내 세상에 영향력을 끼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